Mystery Dungeon, Esploratori del Tempo.
음. 장! 종입니다. 시간의 탐험대. 이번에는 실수 안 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화에서는 마나피를 슬프게도 떠나보냈지만 언젠간 다시 만난다는 그날을 기약하고 새로 모험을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뭐 하지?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아, 그러고 보니까 얘네들. 우리들도 이제 곧 여기를 떠난다. 새로운 보물을 찾기 위해. 음, 건강해라. 만남이 있으니까 이별도 있는 거다. 하, 좋은 말이야. <laughs> 힘내야지. 아, 힘내야지. 아, 마나피 볼 수 없는 건가? 잘 지냈니, 개모소? 그렇군요. 마나피님은 바다로 돌아가셨군요. 좌홍님 일행이, 자홍님 일행이 마나피님을 생각한 마음 진심으로 느껴집니다. 좌홍님, 피카츄님, 정했습니다. 저도 과감히 리더에게 물어보겠습니다. <laughs> 본인을 먹을지 안 먹을지? 리더의 마음을 알 수 없지만, 하지만 제가 리더를 신뢰하는 마음에는 변함이 없거든요. 어, 나름 신뢰를 하는구나. 음. 그리고서 저 개모소에 뿔만 남아있는 거 아니야, 이 자리? <laughs> 뿔은 먹을 수 없으니까. 음, 고마워, 얘들아. 음. 길던한테도 말, 말 한번 걸어볼까? 요! 머지않아 다시 돌아올지도 모르잖아. 그지, 그지? 그런 건가? 힘내지, 삐. 아, 고마워. 어, 어 고, 고, 고마워, 얘들아. 일단 그 요 엘이디하고 할로겐은 <laughs> 대기시키고 됐어. 그리고 우리 폐 형님. 아, 너희들 괜찮은 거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마나피에게는 그게 제일 좋은 결과였어. 너희들은 너희들대로 최선을 다했어. 마나피는 절대로 너희들 잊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 머지않아 불쑥 나타날지도 모르지. <gasps> 떡밥인가? 잠시 동안은 힘들지 모르겠지만 힘내. 고마워. 역시 역시 우리 폐 형님밖에 없어요. 우리 폐씨 집안. 페이퍼 피카츄 베라. 음, 그래서 이제 뭘 할 수 있지? 내가 아직 안 가본 곳이 있던가? 뭔가 <laughs> 뭔가 <laughs> 이제 제로의 섬밖에 없는데. <laughs> 근데 여기는 가기 싫은데 어떡하지? 아니 그 아까 쟤네들이 얘네들이 힌트 줬었었는데. 야, 보물 알려줘. 곧. 네. 그래서 오늘 할 건 무엇이냐? 음, 저번에 실패했던 컨텐츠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마지막 방 이거든요? 마지막 방인데, 아 맞다, 도구 갖고 갈 수 없지. <laughs> 다 두고 올까? 자, 마지막 방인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실패를 했습니다, 이거를. 근데 지금 좌홍과 피카츄의 레벨은 무려 사십팔과 사십육. 가능하지 않을까요? 가보죠. 예! 알고 있습니다. 출발! 아, 저번에 한 다섯 번 실패했나? 가보자. Oh yeah, baby! 이렇게 바로 계단 나오면 기분이 좋아. Oh yeah, baby! <laughs> 뭐야 이걸? 연속 세 번? 야, 아, 없구나. 응, 꺼져. 오, 한방. 여기 나온 애들이 기본적으로 세요. 내가, 제가 알기로는, 어, 나이스 구미. 제가 알기로는 기본 사십에서 오십 사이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동료를 얻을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얻어가지고 약간 그 뭐랄까 타겟팅을 흐트러놔야 돼. <laughs> 아니면 내가 죽으면 끝이야 그냥. 안녕. 와, 진짜 혈킥이 있는 전설이다. 레전드 그 자체. 잡채. <laughs> 나이스. 이렇게 동료가 생기면은 바로바로 해가지고 약간 여차하면 버리는 <laughs> 정도로 써야 돼요. 나이스. 어? 고스트 타입이다. <laughs> 섀도우 클로! 이거지! 이걸 위해서 배웠지. 아! 아, 파랑구미! 파랑구미 보면은 마나피가 생각나. 그래도 먹어야겠다. 오우, 예. 간발의 차이? 차이란다. 간발의 차이? 위험한 공격을 간발의 차이를 피해서 급소의 공격을 받지 않도록 하... <gasps> 오! 급소 방어는 완전 좋은데? 급소 때문에 터무니없이 죽는 경우가 죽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이건 너무 좋다. <gasps> 부활의 씨야! 이건 내가 갖고 있어야겠군. 부활의 씨앗 죽은 거야? 아니, 그러니까 부활의 씨앗 그냥, 그냥 상자에 넣어놓자. 음. 누가 한 명 살면은 다행이지. 하! 노멀 타입에 안 통하는 강철 타입에도 섀도우 클로 한 방이면은 아, 미비하구나. 음. 미비하구나. 왜? 왜 째서 미비하지? 혹시 강철 타입 안 통하나? 고스트 타입? 나니? 오이 데이빌, 싸우지 마라. 싸우지 마. 이리와. 내가 대신 상대할게. 으아, 파! 죽어. 휴. 휴.
아, 쟤 왜 저기 있는 거야? 아, 뒤로 나와. 오, 계단. 나이스. 이리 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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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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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안 돼! 부활을 실수해버렸어. 어? 이 이상으로 동료를 만들 수 있나? 네. 어? 아! 아! <laughs> 동료를 만들 수 있어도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니구나. 그건 조금 아쉬운데. 아, 같이 움직일 수 있으면 좋겠다. 얘 뭐야? 너 녀석 혹시 고스트 타입 이니시아나크라! 잘 가라. 너만을 위해서 배운 기술이지롱. 어우, 다른 층으로 와버렸네. 으아, 지진! 으아! 어, 피했어. 와, 지진 써? 바로 죽여야겠다. 너는 살리면 안 돼. 죽어라. 와, 지진 때문에 가버렸네, 한 마리. 어? 암나이트가 동료로? 좋지요. 기술 못 쓰실 수 있으시슈? 원시임, 머드숏, 간지르, 간지르기? 아, 구르기 나쁘지 않아. 버섯 보자라고! 나니? 얘들아, 일어나! 이 녀석 꽤 무서운 녀석이군. 그렇지. 뭔데 또? 아공이? 혈킥이 한방 컷. 나니? 하하하하하. 고스트 타입 섀도우 크로우. 와, 아, 아. 아, 한 방에 안 되진다고요? <gasps> 무릎차기 한 방에 구십칠? 에? 피카츄! 피카츄 죽는 거 아니지? 아, 죽지 마! 오, 동료. 휴! 아, 피카츄 안 죽었어. <gasps> 피카츄 에이치피 십일밖에 안 남았었네, 보니까. 안녕? Level up. 나니? 깜짝배기라. 보자, 들어보자. 악타입이고 상대 포켓몬에게 데미지 준다. 급소에 쉽게 말한다. 아, 섀도우크로도 나쁘지 않은데 깜짝배기라니. 이거는 깜짝 놀라는걸. 아, 근데 얘도 급소가 맞기 쉽구나. 아, 그러면은 악타입보다는 고스트타입 기술이지. 섀도우크로 그대로 간직하겠습니다. 예. 뭐야? 그쪽 불꽃 타입 있는 거야? <laughs> 자기가 알아서 델비한테 가버렸어. <laughs> 나이스. 지가 알아서 불꽃 타입 기-, 포켓몬한테 가버렸네. 일단 이십팔 층 신기록입니다. 와, 역시 동료가 있으면 편한데? 부활의 씨앗 때문에 동료 안 삼으려 했었는데, 오, 이거 괜찮다.
역시 동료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아. 이거 뭐야 이씨. 너 혹시 피피믹스 있니? 방금 주웠지? 내놔. 내놔! 그렇지. 이건 내가 잘 가지도록 하지. 어, 델비! <laughs> 델비도 가버렸어! 이 자식이. 감히 내 피피를 깎아? <gasps> 우리 암나이트 최고다. 뭐 내가 뭐 안 해도 애들이 알아서 자동 사냥해주네. 좋아요. 집단구타! 잠시만! 암나이트가 위험해! 암나이트가 위험해! 나도 위험해. 그리고 집단구타 뭐야? 에이. 일단 하나 컷. 나이스. 안돼! 암나이트! 암나이트가 가버렸다. 어? 입지트 동료? 너무 좋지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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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에. 좋아, 좋아. 바로. 어. 동료가 되자마자 바로 화, 활약하는 거 보소. 좋아. 어? 델비! 또 동료가 되었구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이 화염, 화염이 아니고 뭐지? 얘 기술 뭐였더라? 그래, 화염방사랑 집단구타가 너무 사기야. 좋아요. 오! 격투 타입! 맞다, 얘 격투 타입이지. 우와, 겁나 아프네. 오! 죽을 뻔. 하하하. 이리 와라. 섀도클로! 어, 섀도클로! 나이스. <gasps> 우와레시아! 오, 나이스. 안 그래도 아사 직전이었거든요. 배고파가지고. 와, 이건 진짜 나이스다. 나니! 여기서 부활의 시, 아니, 어차피, 어차피 괜찮아. 어차피 쓸 거였어. 어차피 쓸 거였어. 와, 부활의 시 없었으면 어떻게 여기까지 하는데. 큰일 날 뻔했다. 어? 나옹이 스톤 엣지 배울 수 있나? 아, 안 돼. <laughs> 될 리가 있겠냐. 응? 나! 아, 마지막 방에서 저항은 던전에 더 있다. 아! 나이스. 오! 놀랍구나 너희들. 마침내 그곳을 재배했단 말인가? 갓. 오오오 전용부금. 대단해. 엄청 대단해. 으, 나 정말이지 감동했단다. 이런 나에게 감동을 줘서 고마워. 감사의 표시로 이것을 주겠어. 우리 할아버지의 보물이다. 소중히 간직해줘.
아, 어, 음. 좌웅은 놀랍게도, 놀랍게도구나. 브라운 리본을 얻-, 얻었다. 브라운 리본. 저런 곳에 체피한 탐험대가 있다는 사실을 들으면 할아버지도 틀림없이 기뻐하실 거란다. 할아버지는 돌아가셨을까? 또 갈 수 있나? 갈 수 있네. 나 근데 뭔가 클리어한 거 치고 뭐가 없다? <laughs> 어라? 뭔가 뭔가 원우간데. 여기 있다. 브라운 리본. 파동의 힘이 느껴지는 갈색 리본. 지니고 있으면 포켓몬은 공격과 특수 공격, 방어가 특수 방어가 조금 올라온다. 전체적으로 올라오는구나. 근데 내가 그 똑같은 예 리본을 갖고 <laughs> 있어가지고요. 예, 뭐 감사합니다. 예, 뭔가 뭔가 그렇다. 예, 뭐 여튼간에 마지막 판까지 클리어를 해버렸습니다. 얻은 거는 리본 하나뿐이지만은, 그리고 뭔가 댓글에서 봤는데 전설 포켓몬 나온다고 했는데 전설 포켓몬 안 나오던데? 내가 뭐 조건을 갖추지 못한 건가? 모르겠다. 어쨌든 오늘 <laughs> 오늘은 약간 오랜만에 영상이지만 쉬어가는 타이밍, 타이밍 음, 입니다. 자, <laughs> 오늘 뭐지 이거? 뭔가, 뭔가 안 한 것 같은데 뭔가 아무것도.